오늘 말씀은 유대 나라와 앗수르 나라와의 전쟁입니다. 앗수르 나라의 전쟁. 그 전쟁에 대한, 그래서 이 유대 나라가 어떻게 유비무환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승리를 하게 되어졌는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배움으로 우리 대한민국도 우리 개인들도 이와 같은 승리 역사가 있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첫째로 히스기야 개인의 신앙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의 신앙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역대하 18장 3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정직한 사람. 정직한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나를 보고 믿을 수 있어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겠습니까? 야, 너는 숨 쉬는 거 빼놓고는 다 거짓말이야. 여러분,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여러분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그와 같은 다윗의 길을 걸어요. 다윗의 길, 다윗과 같이. 그리고 여러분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 그리고 4절 말씀을 보면 열왕기하 18장 4절에 그가 여러 산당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산당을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고, 그리고 옛날에 여러분 원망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때에 하나님께서 처방으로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 놓고 달아라. 그리고 그것을 쳐다본 자마다 살게 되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만드는 다음에 다 부셔 없앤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놋뱀을 쳐다보면 지금도 자기도 치료받을 줄 알고 그거를 숭배하는 거예요. 그것까지도 다 없애버려요. 왜요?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의 신앙. 정직한 신앙. 그 다음에 하나님 우상을 제거하면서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다. 세 번째로 18장 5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어떤 유다 나라의 많은 왕들이 있어도 히스기야 같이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히스기야의 여러분 아버지가 누군가 하면은 아하스 왕이거든요. 근데 이 아하스 왕은 악한 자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자고 폭행을 저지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아들 여러분 히스기야는 25세 왕이 되어졌고 29년 동안 그 통치를 하다가 54살에 죽. 너무, 너무 일찍 죽죠? 너무 일찍 죽죠. 이제 옛날에는 다 이렇게 일찍 죽었는데 지금은 우리 뭐 100세 시대가 되고 뭐 이렇게 됐을지라도 그렇게 됐는데, 히스기야가 여러분 그 아버지의 악한 왕, 우상을 섬기는 왕 밑에서 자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정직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그 다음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는요, 18장 2절 말씀을 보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라리아의 딸이더라. 여러분 스가리아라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의 딸. 제사장의 딸이 아비라는 그 여인인데 그 여인의 아들이 히스기야예요. 그 히스기야를 여러분 이 제사장의 딸 엄마가 그를 잘 관리하는 거예요. 신앙으로, 올바른 길로. 그래서 18장 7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여러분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아하스라고는 자기 아버지는요, 앗수르 왕을 여러분 성국으로 여기면서 거기다 조공을 바치면서 거기에 여러분 굽신굽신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히스기야는 탁 잘라버렸어요. 왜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앗수르 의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누군가 히스기야의 신앙입니다. 네 번째로 이 히스기야의 신앙은요, 18장 6절 말씀을 보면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주님과 늘 동행하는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고 순종하는 자가 누구냐? 히스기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첫째로 정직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도 더 생각하는 것, 그것이 우상입니다. 그 우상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히스기야는 하나님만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평상시에 히스기야의 신앙입니다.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기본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론과 실제. 실체가 말도 안 되는 말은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병아리가 먼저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여러분 닭이 먼저지 알이 먼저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닭을 창조하셨지 알을 창조하진 않았거든요. 그렇게 되어지는 것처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러기 때문에 열왕기하 18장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그의 기본이 바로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정직했잖아요. 두 번째로 우상을 제거하잖아요. 세 번째로 하나님만 의지하잖아요. 네 번째로는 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신앙의 기본적인 태도와 자세가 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이론과 실제요? 그러면 여러분 이론이 중요한 겁니다.
실제보다도 이론이 중요한 거예요. 기초적으로 기본이 되어져야 발전되어지고 성장되어지고 성숙되어지는 겁니다. 이론적인 기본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뭐가 안 되는지 아십니까? 발전이 안 돼요. 성장이 안 돼요. 성숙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고 여러분 이기게 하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나라의 위기 앞에서 히스기야의 신앙입니다. 역대하 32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여러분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요 굉장히 신흥 강대국입니다. 신흥, 아주 그냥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스라엘 유대 나라 위에 10개 지파로 되어져 있는 이스라엘 나라도 이미 앗수르 나라에게 멸망을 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나중에 신약시대 때에 사마리아 성 사람들을 유대 사람이 뭐라고 여겼어요? 개로 여겼어요. 개. 왜 개로 여겼는지 아십니까? 앗수르 나라 저 사람들은요 정말 못된 사람이에요. 못돼가지고 전쟁에서 이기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 진 나라의 여인들을 전부 다 앗수르의 남자들과 성관계를 하게 해요. 그래가지고 앗수르의 피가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섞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여러분 징기스칸이 여러분 이 지배를 하고 다니면서 가는데도 유적이라든가 좋은 건물이라든가 그런 것도 전부 다 유적지 같은 거 전부 다 허물어 버립니다. 왜냐? 거기는 그냥 무식하니까 다 허물어 버려요. 그리고 뭐 만들어요? 잔디밭 만들어요. 풀을 치는 거예요. 왜요? 자기네들은 말 타고 다니면서 세계를 지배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의 먹이가 풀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도 점령한 다음에 저 제주도에다 야, 여기 우리나라 말 키우기가 제일 좋은 곳이다 해가지고 세워진 데가 제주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는 온 사방천지가 여러분 풀로 잔디로 해놓은 거예요. 그 누가 해놨는가? 전부 다 여러분 몽골에서 와서 그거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여러분 앗수르 나라가 저렇게 된 거예요. 산헤립이라는 저 나라는 그냥 가는 데마다 그냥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대로 유대 나라는 그렇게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메시아가 탄생되어져야 되겠기 때문에. 그래서 피가 섞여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 나라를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여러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앗수르 왕 산헤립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32장 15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히스기야는 너희들을 목마르게 만들고 줄이고 죽게 만들 거다 라고 말하면서 모든 나라의 나라와 그 나라의 신들이 우리나라 앞에 전부 다 멸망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너희의 유다 나라가 섬기는 하나님도 우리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항복하라. 이 산헤립이 겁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으로 인하여 이 유대 나라가 벌벌벌벌 떠는 거예요. 거기다 여러분, 그러니까 숭어가 뛰니까 망둥이도 뛴다고 산헤립이 그러니까 그 밑에 이 국방부 장관인 랍사게라는 이름이 참 그렇잖아요. 랍사게라는 사람은요, 역대하 32장 오늘 보면 18절 19절 말씀 보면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거는 유다 그 방언으로, 더군다나 자기네 나라 말로 얘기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일단 편안하잖아요. 그런데 유다 사람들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니까는 그 말을 다 알아듣죠. 그런데 하나님을 비방하고 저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항복하라. 안 그러면 너희를 다 죽여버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 지금 히스기야가 봉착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그러니까 모든 일은 신앙도 마찬가지고 인격도 마찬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응입니다. 사람에게 별의별 일들이 다 생겨날 수 있어요. 그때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지는 겁니다. 그때의 히스기야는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먼저 합니다. 유, 있을 유, 갖출 비, 자기 자신이 해야 될 거를 먼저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32장 3절과 4절 말씀을 보면 그의 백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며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여러분, 그 예루살렘을 근거로 해가지고 이 기혼 샘물이 흐르거든요. 근데 기혼 샘물이 이 예루살렘 성 밖으로 흐른단 말이에요. 이 안으로도 흐르고. 그러니까는 이 히스기야 왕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저 물꼬를 터라.
이 튀어서 어디로 오는가 하면 S자로 꺾어가지고 지하 터널로 해서 어디로 오게끔 만들어요? 예루살렘 성 안으로만 물이 들어오게끔 만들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여러분 그들의 고고학자들이 거기를 발견한 거 보니까는요, 높이가 2m, 2m가 되어지고 폭은 80cm, 길이는 570m 해가지고 방향을 꺾어버려가지고 이 앗수르 사람들이 물을 얻지 못하도록, 말하자면 광야에서 물을 얻지 못하면 어떻게 싸울 수 있겠어요? 못 싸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그 시내가에 있는 그 물을 전부 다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게끔 방향을 꺾어버렸어요. 그가 누가 한 일인가 하면은 히스기야 왕이 병사들과 함께 그 일을 먼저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않고 우리들에게 물이 풍성할 수 있도록 그 방향을 꺾은 일을 한 일이 누구냐? 그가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 일이요, 32장 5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히스기야가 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 무너진 성벽들을 다 재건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수하는 거예요. 다 돌들을 올려놓고 다 해서 튼튼하게 시켜놔요. 그리고 망대를 높이 쌓는 겁니다. 망대를 높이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망대 위에서 저 적군들이 어떻게 오고 있는가, 상황, 인원이 얼마나 되는가 이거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아군의 상태는 어떤가 앞뒤를 다 관찰할 수 있는 것이 망대거든요. 그런 망대를 높이 쌓습니다. 그리고 또 외성을 쌓고, 외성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이 있는데 성 겉에 이 담을 또 세우는 거예요. 세워가지고 예루살렘을 쉽게 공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그러고 나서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이 군사들이 다니는 군사 비밀 통로, 그 밀로를 견고하게 만들고 뭐를 해요? 무기. 무기라고 하는 것은 칼을 만들고 창을 만들고 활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어용이 뭐예요? 방패. 여러분, 이 역대하 32장 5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무너진 성벽을 보수하고 망대를 높이 쌓고 외성을 쌓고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를 만들고 방패를 만드는, 여러분 자기가 해야 될 유비무환을 여러분 철저하게 하는 거예요. 물꼬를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틀어 지나가게끔 방향을 꺾어버리고 그 다음에 성을 견고하게 만들고 무기를 만드는 그 일을 한 사람이 히스기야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6절과 8절 말씀을 보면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지 마라. 앗수르의 힘은 육신의 팔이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여러분이요, 용기를 내십시오. 그러면서 그들에게 강력하게 격려해주고 마음의 평안함을 주고 담대함을 불어넣어주는 거예요. 군대의 용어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인가 하면 사기입니다. 사기. 싸우면 질 거요, 망할 거요. 이게 어우 저 큰일 났네, 우리 죽게 생겼네. 이런 전쟁은 해보나 마나 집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저것들은 우리의 밥이야. 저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누워서 식은 죽 먹기야. 여러분, 이렇게 사기가 올라가야 싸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히스기야는 이 모든 병사들에게 그 용기를 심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들의 숫자만 많지 육신의 팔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이긴다. 용기를 심어 넣어주는. 히스기야는요, 제갈공명이 쓴 말입니다마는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진인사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할 일을 다 하라. 대천명, 하늘의 명령을 그리고 기다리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히스기야는 뭐 했는가 하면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 한 거예요. 첫 번째로 물꼬를 예루살렘으로 틀어놓고, 두 번째로는 성을 견고하게 만들고 무기를 많이 만들고, 세 번째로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꿈을 심어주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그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냐? 그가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본문 말씀 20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할렐루야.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누구와 더불어, 여러분 대선지자인 이사야와 더불어 누구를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뭐 하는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기도를 통해서 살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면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여러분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세요. 이 열왕기하 19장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그 앞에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천하 만국의 하나님만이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여, 저들이 하는 말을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저들이 행하는 만행을 보시옵소서라고 하면서 그들을 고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근대 역사를 보면, 근대 역사를 보게 되어지면 나라가 어려움에 처하고 문제가 생겨났을 때에 여러분, 청와대에서는요, 기독교 단체의 목사님들을 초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이러이러한 지금 어려움에 처했으니 그러므로 교회들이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여러분, 한국 교회는 여의도 광장에서 100만 명의 인원이 모여서 하늘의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100주년 기념 때도 마찬가지고 엑스폴로 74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카터가 미군 철수한다라고 할 때에 여러분 이 정일권 국무총리가 반드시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라고 할 때에 대낮에 여러분 성회를 할 때에 국회의사당 뒤쪽에 대낮에 비는 오지 않았었는데 큰 무지개가 양쪽으로 이제 여러분 펼쳐 있는 겁니다. 그때에 여러분 그 성회 본부에서 말했습니다. 미군은 철수해도 하나님은 철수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첫째로는 안보가, 두 번째는 정치가, 세 번째는 경제가, 네 번째는 사회 문제가 심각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요, 기독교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대한민국의 살길이 열릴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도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살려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히스기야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어땠는가요? 여러분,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자신의 해야 할 일 뭐 했어요? 물줄기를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게 예루살렘으로만 오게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성을 견고하게 하고 무기를 만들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이 군사들에게 용기를 주고 담대함을 심어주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사야와 함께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는 신앙을 가진 여러분 그 유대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21절 말씀 봅니다. 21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가 앗수르 왕이 낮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 앗수르 군대가 얼마인가? 18만 5천 명이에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예루살렘을 겹겹이 싸고도 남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모든 큰 용사, 대장, 지휘관 모든 군사를 싹 죽여버려요. 역대하 32장 오늘 22절 23절 말씀 보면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신흥 강국이라 그랬잖아요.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다 석권했던 앗수르 군대를 손 하나 쓰지 않고 18만 5천 명이 하루아침에 송장이 다 돼버렸으니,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유다 나라를 향해서 벌벌벌벌 떨 수밖에 없고, 그 히스기야를 존귀하게 만들고 여러분 유대 나라를 위대한 나라로 높여주게끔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이와 같은 역사가 대한민국에, 이와 같은 역사가 우리 교회 위에, 이와 같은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 위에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기게 하시는 그 역사는요, 열왕기하 19장 34절에 보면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누구를 위해서요? 다윗을 위해서. 다윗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은 것 때문에 지금 히스기야 왕 때에 위기에 처한 유대 나라를 지켜주는 원인이 누구 때문이냐? 다윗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됩시다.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만 천국 갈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 아무 네 인생은 네 인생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여러분 이렇게 무책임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무책임해요? 돈만 많이 물려주면 돼요? 그러면 더 지옥으로 갈 텐데. 여러분 기분 좋으십니까? 그렇게 살고 싶으세요? 여러분만 천국 가실 겁니까? 자식들은 지옥 가도 괜찮아요? 좋은 여자 만나기만 하면 돼요? 돈 많은 여자 만나기만 하면 돼요? 돈 많은 남자만 만나게 하면 돼요? 잘 살고 잘 먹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여러분 예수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천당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생을 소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와 같은 부모, 그와 같은 조상들이 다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18편 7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이 내 편에 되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기만 하면 내 적들을 하나님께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역사를 베풀어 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